리틀나이트메어2 <laughs> 누르면 시작!
오예!
숲이야. 언제나 숲속에서 쓰러져 있다 시작을 하지. 뭐야?
갑자기 TV가 꺼져. 이 TV 속에서 나왔나 보다. 옛날에 터미네이터 같아, 터미네이터. <laughs>
얘 알몸도 아니고 머리에 봉지까지 썼는데?
뽕지맹.
얜 뭐냐?
발판이지. 하, 이 정도쯤이야. 이제는 게임 좀 했다고 척보면 앱니다가 되는 거야.
<laughs> 야, 이거 오래된 유행어인데?
<laughs>
<laughs>
옛날 사람, 옛날 사람.
황기순 씨가 했던 거였나?
척보면 앱니다. 이거? 옛날 사람하고 살면 옛날 사람 개그 나오지. 오!
우와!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오!
아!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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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돌에 맞을 뻔했어.
오, 저 진짜 돌에 맞아서 죽을 뻔했어요.
우와! 한눈 팔고 있었는데 갑자기 나무가 굴러와서 깜짝 놀랐네.
그러니까 안심하게 해놓고 느닷없이. 오, 저 새 있다, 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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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엄청 커. 아, 여기 왜 이렇게, 야, 신발 주워다가 여기다 던져봐. 와, 신발도 엄청 크네. 이 거인 아저씨들 아니야? 아니, 거기다 던지면 어떡해. 더. 그 한, 여기 중앙에다.
여기 밧줄 있다, 밧줄.
중앙에다 던져, 중앙에다. 그죠?
오!
오, 나 머리 좋았어, 좋았어.
나이스, 나이스.
잘했지? 하나 더.
그럼.
하하, 아하하.
오. 오호. 정말 낙엽 밑에 뭐가 있었다, 야.
아까부터 계속 그게 나오니까 신경 쓰이더라고.
신경 쓰였어, 그지?
응. 얘 뭐야, 이거 솔방울?
솔방울.
조심해, 조심해. 아, 던져. 그렇지? 저, 여기도 또 던져.
야, 씨, 뭐 지뢰 터지는 것도 아니고.
오, 아니, 옆에 한가운데 던져.
거기 던질 거야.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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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여기 코앞에, 코앞에. 거기 안 던졌는데?
한국에서 괜찮을 것 같아.
괜찮아? 오, 어디가? 오, 오, 오. 헉! 아니, 여기 나무 타고 걸어가면 되지.
어디가 더 혹시 몰라서 재밌잖아. <laughs>
<laughs> 위험해. 아니, 왜 여기 나무 위에서 던지라고. 던져도.
아니, 저 사다리 타면 될 것 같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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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또 그 발판이 떨어지고 난리야.
아, 또 목 아프겠다.
이야, 됐어. 아직까지는 뭐 딱히 무비 트랩 말고, 여기 또 왜 밝아? 기분 나쁘게. <laughs>
<laughs> 별게 다 기분 나쁘네.
여기 뭐 있을 것 같지 않아?
없어, 없어.
또 독수리가 날라와서 탁 치간다든가.
<laughs> 없어. 집이다.
느낌이 사냥꾼 같아.
왜?
이 다 더.
덫이 많아서.
아, 기분 나빠.
응?
조심히 가. 살검, 살검. 저 창문으로 가. 일단 아내를 보고 들어가야지. 문부터 열면 어떡해. 여기 문이 열려있어 하고 이게 빛이 있잖아. 그쪽으로 오란 얘기야.
깜짝이야. 오씨, 갑자기 다니면 어떡해. 와, 먼지 날리는 거 봐. 공간에. 칼 있어. <laughs>
어디?
여기.
안 돼, 안 돼. 아, 다쳐.
안 좋아. 어떤지 모르니까 무기를 하나 갖고 있어야지.
깡통 하나 들고 가.
<laughs> 깡통을 무기로?
어?
애 있다.
꼬마 있다, 꼬마 있다. 아, 얘가 오르골을 돌리네. 맷돌 같아. 오르골. 이 옆으로 뚫린 대로 지나가면 안 돼? <laughs>
새로운 생각인데. <laughs>
아, 이 옆에 보이는 대로. <laughs>
어? 그럼 쟤를 구하려면,
아, 이쪽 방에서 뭐 무기를 가져가야 돼.
아, 도끼.
저거 있다.
그치, 칼,
헉! 위에 여기 뭐야?
톱, 뭐 이렇게.
아, 사람이 누워있는 줄 알았네.
톱은 내가 못 자르고, 저거는 도끼를 갖고,
도끼, 도끼. 거기 불이 들어와 있잖아. 도끼 챙기라고. 오, 되게 무겁네.
하긴 아까 칼로 저거를 열기는.
야,
<laughs> 근데 저게 이제 암시를 해준 거지.
그래. 칼로 쑤시면 구멍만 나.
무슨 도구를 찾아라.
아, 무기를 써라? 그 칼 안 봐도 무기 써라는 거야. 우와, 우와. 도망갔어, 도망갔어. 한 번 더. 뚫렸다, 뚫렸다.
됐어. 이리 와봐.
어디 갔어?
안녕. 나는 봉다리라고 해.
저기. <laughs> 봉다리가 뭐야?
슬로우 모션.
이리 와봐. 괜찮아.
와, 얘 되게 여기 오래 있었나 보다.
널 해치지 않을 거야. 자, 내 손을 잡아. 내가 도와줄게. 나랑 같이 가.
뭐야.
어디 가는 거지?
<laughs> 뒤에 벽에 보면은 날짜 생겨 있잖아.
응. 아, 그래?
되게 오래 갇혀 있었나 보다.
아, 저기 다, 4개, 5개 이렇게. 어디 갔어? 저 위로 올라간다. 빨리 따라가.
어디로 갔어?
계단 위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얘가 문 열어주겠다. 여기 오래 있었으면,
어떻게 열었어?
요령을 알게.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뭐야? 쟤 눈 튀어나왔어. 아우,
어디?
저 뒤에 저거 같아, 인형들 같아.
죽었어? 아, 그래. 목이 사람 목이 아니네. 인형 머리 꽂아놓은 거네.
저 뒤에. 제대로 만들지. 왜 목이, 눈알이 튀어나오게 만들었어.
꼬매다가 못 꼬맸나 보지. 와, 근데
근데 왜 여기다 인형을 만들어놨지?
마치 사람이 살고 있는 것처럼, 여러 사람이 있는 것처럼. 오,
너 혼자 힘들어?
도와줄까? 같이 하자 우리.
응. 넌 여기 구조를 좀 아는 애 같다잉?
얜 여기서 오래 생활했으니까 알겠지.
근데 왜 갇혀 있었던 거야? 뭐 잘못을 하면 가둬놓나?
잡혀온 게 아닐까? 도망갔다 잡혀오고 도망갔다 잡혀오고. 오오오.
아, 매달려!
혼자 힘으로는 그게 안 되니까.
저 힘이, 무게가 안 되니까.
이런 게, 오, 얘도 힘들어한다.
여기 자물쇠가 잠겨있구나.
이런 게 있다는 건 알지만, 그치?
응.
혼자 힘으로는 안 돼. 오!
그러면 열쇠를 찾으러 가기 위해서 이 옥상을 가야 옥상이란다. 이 위를 가야 된다는 건데.
다락방. 그러니까 여기 만약에 사람이 있으면 이 사람도 외로운 거야.
왜 내려와? 내가 서랍 열어줄게.
오!
머리를 밟고 올라가냐? 서랍 밟으라 했더니, 키 저기 있다.
어떻게 해? 돌려, 돌려.
돌려야 되는데 손잡이가 없어.
손잡이를 찾아야 돼, 또.
또 손잡이를 찾으러 다녀야 되는구나. 여기를 열어보자. 응?
안 열려. 위로 올라가야 되나 봐.
얘가 받쳐준대. 오, 깜짝이야.
던져주네, 발 이렇게. 여기서 어떻게. 아, 여기서 나올 수가 없나? 아, 봉다리 엄청 신경 쓰이는데. 오!
저 사람 들고 있어.
사람이야, 인형이야, 이건? 사람 같지?
가서 보면 알겠지? 손잡이를 내놔라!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인형이다, 인형.
아우, 깜짝이야. 깜짝 놀라.
아, 솜 튀어나온 거 봐. 아, 근데 왜 인형을 이렇게 만들어놔?
아,
아이씨.
그 왜 인형 손에 그걸 걸어놨지?
아.
인형을 잘 만드는 손재주가 있는 건 아니니까 뭐 나름 사람 비슷하게 만들었겠지.
덜푸덕.
얘가 돌린다. 내가 돌릴게.
아, 이걸 타고 올라가야겠구나.
오, 여기서 점프 뛰어야 돼?
으치.
오, 그럼 저기 가죽이야?
그냥 천 같은, 여기 안에 사람이 들어가 있겠지?
아, 사람을 돌돌 말아놓은 거야?
오, 무슨 열쇠 주스면서 뭐 전설의 칼 찾은 것처럼 들어.
아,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니까.
빨리 따라와.
응, 따라온다.
자, 열고 가보자고. 깜짝이야.
오.
어떤 세계가 또 펼쳐질지 보자. 아, 바퀴다.
바퀴다.
탈출이다. 오,
오, 빨래도 있네. 여기 사람이 사네.
신발 크기 봐.
어디?
발자국.
헉!
얘네 발보다 몇 배가 큰 거야.
그 아까 신발 엄청 컸잖아.
우와. 야, 근데 좀,
저 바깥에 화장실인가 보다.
저기 하트가 그려져 있는 게 좀 <laughs> 이질적이긴 하다. <laughs> 사냥꾼이 많네.
동물의 가죽인 것 같은데.
소리 났어.
헉! 사람 있나 보다. 조심해. 헉! 가죽 벗기고 있어.
가죽 벗기고 있어.
오,
아이씨. 아.
오, 아저씨한테 들키지 마. 오,
어우.
오, 저 가죽 찢기는 소리 봐.
아우.
오, 맨손으로 뜯어. 오, 오, 조심해, 제발. 아니, 아니, 아니야.
야, 너 왜 서 있어?
앉아, 앉아.
빨리 밀어야 돼, 밀어.
오!
오. 아우, 똥이야, 똥. 아우, 어우.
들켰어, 들켰어, 어떡해. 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헉!
우와. 맞았어.
오, 왜 맞았어?
아, 쏘는데 맞지?
<laughs> 아, 빨리 뛰지.
왜 맞지? 빨리 뛰는데 맞았어.
오! 아니, 거기 숨으면 어떡해. 아유, 그럼 맞지. 얼른 숨어. 오! 야야야야, 잡히겠다.
이 상자가 제가 숨잖아. 그러니까 여기 숨어야 저 총을 쏘는 걸 피해갈 수 있는 거야.
아. 빨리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야, 일로, 일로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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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뛰어, 뛰어. 숨어. 숨도 쉬지 말고 있어.
어? 저 아저씨 뭐 어떻게 봐?
왜?
눈이 없지 않아?
얼굴이 없어?
입만 있지 않아?
그게 구멍이야. 이 아저씨도 저거 썼네.
정면?
가발 같은 저.
가발 자꾸 가발.
가면 얼굴을 다 쌌잖아. 감쌌잖아.
근데 이렇게 동그랗게 구멍을 요만한 걸 외눈박이식으로 해놨어.
이거 보려고. 와, 근데 그새 총까지 챙기고 얼굴에 이 가죽 뜯을 때 피가 튀니까 저렇게 뒤집어 쓴 걸 수도 있지. 오, 어떡해.
어허, 깜짝이야. 왜 새가 거기 날라가? 오,
오,
얘는 풀들이 머리카락 같아.
오, 조심해.
오,
같이 걸어가.
풍성해서 좋겠다.
아저씨랑 같이.
<laughs>
<laughs> 아.
어? 잔디밭이 모발 모발인데.
오. 조심해 조심해. 잔디밭이 끝나가고 있어. 풀밭이. 저 구멍으로 가야 되나 보다.
그런가 봐.
야, 기다려야 되겠는데?
저 구멍에 심어야 돼.
아니, 뭘 씹어 자꾸.
<laughs> 모발 모발.
<laughs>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이쪽으로 오기 전에 뛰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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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우!
오!
잡혔어? 헉! 안 잡혔어 안 잡혔어 안 잡혔어.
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직까지 안심하지 말고 빨리 와. 따라와.
아저씨가 쑤시고 있어.
오오오. 총 쏘잖아. 따라와. 오, 씨.
아유 아유.
여기 막 거대한 지렁이 뭐 이런 거 나온 거 아니겠지?
어. <laughs>
<laughs> 굴이 뚫린 게 거대한 지렁이가 파먹고 간 자리 같아.
두더지 두더지.
어.
두더지 굴. 어머머, 여기까지 왔어.
야, 너 왜 어디가, 얘 왜 막 혼자 뛰어가?
오, 조심해 조심해. 나 왜 계속 총 맞아.
아, 쟤가 막 뛰어가.
그럼 얼른 빨리 따라가야지. 왜 머뭇거려.
아, 쟤가 갑자기 뛰니까. 야,
갑자기 뛰니까 빨리 갑자기 뛰어가야지.
치사하게 저, 씨.
빨리 빨리 뛰어. 빨리 빨리 뛰어.
아, 여기서 피하고, 이것도 상자마다 하나 한 발씩 피해야 되나 보다.
오오오오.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얘 벌써 어디 갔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우, TV야, TV, TV. 오휴.
저 아저씨 총알은 안 없어져?
그러니까 계속 장전을 하잖아.
빨리 오래 빨리 손 잡아줘.
오!
아우! 아까 얘가 손 잡아준다고 손 내밀었잖아.
아야, 빨리 올려, 빨리 올려, 빨리 올려, 빨리 올려, 빨리 올려. 어우, 씨. 빨리 도망가.
아, 당신 너무 느려.
아, 얘가 느린 거야. 내가 느린 게 아니라. 쟤가 겁나 빠른 거고.
<laughs> 아니야, 제가 손 잡아준다고 했는데 당신 그걸 못 봤어.
어, 오, 어우, 어우, 더, 똥물이야.
빨리 뛰었어야지. 뛰어, 뛰어. 오, 물에 빠졌어. 똥물. 오, 조심해, 조심해. 숨 쉬지 마.
죽어.
<laughs> 아니, 공기방울 올라오면 여기 있는지 아니까.
<laughs> 아직 목을 내밀고 있어.
아. <laughs> 아우.
어우,
<gasps> 완전 오물덩어리네.
아, 여길 가야 되는 거야? 아우,
어우, 저 봉다리 다 젖었네.
방수인가?
어우, 파리 봐.
코팅지 같은데?
어우, 이거는 밥 먹으면서 이 게임 하면 안 되겠는데?
어, 오, 느글느글한데?
오!
오우, 오, <laughs> 아니, 똥물 안 해.
<laughs> 왜 그래?
이러고 가잖아.
이게 똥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조심. 오!
오!
죽었어. 정확하게 맞추네. 그 빨리 뛰어서 그 나무 옆으로 갔어야 됐어. 일단 몸을 숨겨야 될 것 같은 기둥들이 있으면,
잠깐만. 빨리 못 뛰어.
아니까 몸을 숨길 것 같은 기둥이 있을 때는 기다렸다가,
가자, 가자.
아직이야. <laughs> 안 가잖아.
됐어. 응.
이거 뽀글뽀글하고 물속으로 걸어가네.
방수 코팅 때문에 살았어. 코팅 질어서.
응. 이거 조심해.
낙엽만 봐도 이제는 <laughs> 뭐가 있을 것 같고.
저 아저씨 계속. 근데 되게 웃겨. 대부분 우리 뒤에서 쫓아오는데 이 아저씨 우리 앞에 있어.
나란히 걸어.
아니, 우리 앞에 있잖아. 그러니까 앞에서 뭐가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쫓기는 게 아니라 더 불안한 거지. 풀숲으로 걸어가. 일단 살금살금 걸어가. 풀숲으로. 여기 상자 앞에까지 풀숲. 그리고 엎드려. 아니, 풀숲에 엎드리라고.
풀숲에 엎드리면 바로 걸리는데.
아, 일단 수그려봐.
수구리.
풀숲에 수그려봐 일단.
자, 수구리.
까마귀가 날자마자 숨어.
아, 지금 계속 숨어 있잖아.
아, 날자마자 숨으라고. 날자마자. 날자마자 숨어.
수구리!
그렇지. 아, 이래도 들키네.
아까 맨치로!
<laughs>
<laughs> 아까 맨치로 죽었는데.
그러면 풀숲에 까마귀가 날기 전까지 살금살금 갔다가 거기서 뛰어야 돼.
갔다가 거기서 뛰어야 돼.
쟤네가 날아간과 동시에 뛰어야 되나 보다. 응, 아직까지는 괜찮아. 살금살금 가. 아직까지는 괜찮아. 여기 앞에까지는 괜찮아. 뛰어. 아, 너무 일찍 뛰었나.
아니,
오, 아저씨 총 장전. 그렇지, 그렇지. 다시 한 발.
어디게?
오, 이거 문이 열려야 되는데? 열려있어, 열려있어.
열려있어, 열려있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오, 너무.
너무 좀, 빨리, 빨리. 오, 잘했어.
문 잠궈, 잠궈. 오, 이제 잠근다. 야, 잠그는 거 도와주지. 그럼 혼자 살겠다고. 어떡해. 총 쏴? 총 쏴? 총 쏴! 오!
우와.
와, 대박. 그리고 아무도 말이 없었다. 너무 놀라서.
우와.
죽은 거야? 나가서 볼까?
그러려는데 이거 잠겨있잖아.
아, 저 구멍으로 나가면 되잖아. 뚫린 구멍으로.
안 돼.
아, 다시 나가는 거 안 되나 보다.
가자. 어차피.
우와, 이 아저씨 하나 해결했는데 그러면 또 사람이 또 나와? 헉! 바다야? 강이야?
이거 뗏목처럼 이걸 타고 가자고? 이 문짝을?
<laughs>
아, 어이없네.
그 노래 있지 않나? 여보?
뭐 롤롤롤
나나나나나나나. 이거 뭐지?
산 넘고 물 건너 바다 건너서 땟목을 타고 가다 뒤집어졌어.
그 다음에 뒤에 뭐야?
모터보트 타고.
<laughs> 그렇게 팔을 거기에 춤을 추면서 해야 돼?
어.